오늘의 실검 소식입니다. 인기 유튜버 박막례 할머니의 손녀이자 PD로 활동한 김유라 씨의 결혼 소식이 전해지면서 박막례 할머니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인기 유튜브 채널 박막례 할머니의 구독자 수가 지난 주말 사이 3만 명가량 감소했습니다. 감소한 이유로는 박막례 할머니의 손녀이자 영상 제작자인 김유라 PD, 예비 남편 A씨의 과거 행적 등을 둘러싸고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A씨는 남성 의류업체 대표로 지난달 25일 9살 연하인 김유라에게 프로포즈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이 알려지면서 과거 A씨가 제작한 티셔츠와 자신의 SNS에 올린 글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해당 게시물에 따르면 A씨는 2015년 옥모 작가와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제작한 퍽서머 시리즈에서 집단 성폭행을 연상시키는 선정적인 일러스트를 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A씨는 자신의 SNS에 신체 일부분이 노출된 여성 아이돌과 모델 사진 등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에 박막례 할머니의 주 구독층이었던 2030 세대 여성들은 실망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1일 기준 구독자 수 136만 명에서 4일 기준 133만 명으로 구독 취소가 이어졌습니다. 박막례 할머니는 2017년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여 71세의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된 인물입니다. 손녀 김유라가 할머니와 함께 다녀온 호주 여행 영상을 올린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이후 영상에서 박막례 할머니는 사투리와 비속어 등을 숨기지 않으며 꾸밈없는 모습을 보여줬고 자신의 지난 삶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특히 채널의 방향이 여성주의와 맞닿아 있다는 평가도 받으며 2030 세대 여성들로부터 큰 지지를 얻었습니다. 인기가 지금까지 이어져 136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두고 있습니다. 또 수잔 보이치키 유튜브 CEO, 선다 피차이 구글 CEO를 만나는 등 한국을 넘어 세계에서도 주목받았습니다. 한편 논란과 관련하여 김유라 측은 한 커뮤니티를 통해 제 남자친구의 8년 전 작업물과 그 시기 인스타그램 게시물이 문제가 되고 있다. 이 부분을 감싸려는 건 아니지만 그 시절엔 나름 그걸 위트 있다고 생각하고 올렸던 것 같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어 지금은 절대 그런 작업물을 만들거나 그런 게시물을 올릴 생각도 할 수 없는 시대라는 걸 모두가 잘 알고 있다. 저는 그런 시대가 다 지나고 만난 사람이기에 지금의 그 사람이 그런 이미지만으로 판단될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고 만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누리꾼들의 반응입니다.
구독 취소야 뭐 그럴 수 있는데 유튜브에 할머니 그동안 감사했어요. 건강하세요 하는 건 정신병인 듯 이제 쿵쾅쿵쾅 몰려오겠지. 진짜 지겹다 PC들. 연좌제는 무슨 연좌제야. 유튜브 운영자가 손녀니까 구독 취소하는 거고 할머니 때문에 구독 취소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리려고 댓글도 예쁘게들 남기고 가는구만. 뭐가 문제지? 본인들이 취소하겠다는데. 손녀구나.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닙니다. 변하지 않아요. 오늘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실검킹이었습니다. 키나.